오! 레길론! 레길론! <laughs> 미치겠다. 레길론 정말 멋진 골! 레길론! 길론아! 너 뭐야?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토트넘이 최악의 경기 리즈를 갱신했습니다. 애스턴빌라와의 마지막 홈경기, 그것도 정말 오랜만에 부분 유관중 경기로 치러진 시합에서 1대2로 역전패를 당한 건데요. 스코어를 보면 무슨 대단한 접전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만 그거 아니죠. 수비 실수도 많았고 빌드업도 똥망이었고요. 특히 오늘은 케인의 패스, 슛 모두 이상했고 델레 알리는 지난 경기까지 좀 살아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무리뉴 감독이 얘기했던 그 이상한 버전의 델리였어요. 정말 굉장히 느릿느릿하고 실수도 많고, 자, 손흥민 선수 역시 정말 왜 그랬나 싶을 정도로 유난스럽게 슈팅을 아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슈팅 0개로 빵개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근데 이게 경기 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셨을 텐데요. 슈팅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더라고요. 다른 경기들에 비해서 터치라인 플레이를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만 안으로 접고 들어온 뒤에도 슈팅을 때리기보다는 패스를 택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후반전에는 거의 모든 공격 상황에서 레길론을 엄청 챙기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고요. 레길론이 전반전, 아니 경기 자체를 말아먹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좀 심정적으로 도와주려고 그랬나? 이런 약간 억측도 가능할 만큼 상당히 공격적인 위치에서 레길론에게 볼 연결을 많이 시켜줬습니다. 레길론은 이날 man of the match죠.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만 이날 전반 20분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자책골로 1대0으로 앞서 나가던 팀에 찬물을 끼얹었고요. 20분 뒤에는 두 번의 연이은 수비 실수로 애스턴빌라 왓킨스의 역전골을 사실상 어시스트를 했습니다. 1자책골, 1자책 어시스트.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한 경기의 자책골과 자책 도움, 직접적인 실점으로 연결되는 상대 선수에게 사실상 패스를 했던 그런 선수에게 주어지는 그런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걸 동시에 한 경기에서 한 사람이 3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올 시즌에 레길론이 그 3명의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 친구 보면은 기본적으로 수비 위치가 전술에서 굉장히 좀 자유로운 장면들이 많습니다. 오버래핑을 정말 자주 올라오고요. 또 수비 커버가 빠르게 또 내려가질 않기 때문에 물론 미드필더나 센터백들이 좀 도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번 그 자책골 슈팅 상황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그 위치가 굉장히 애매했습니다. 안쪽으로 수비 지원을 하려고 들어왔었는데 센터백과 미드필더 사이 공간에서 볼 처리를 상대 수비수의 압박을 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성급하게 하다가 자책골을 정말 기가 막힌 자책골을 넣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자책골이라는 게 참 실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자책골 넣고 좌절하는 레길론한테 왜 다이어는 가가지고 짜증을 <laughs> 내는지 힘내라고 응원을 좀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주 멘탈이 확 나가버렸던 레길론이고 결국 이제 그 뒤에 자책 도움성의 실수까지 나왔던 거죠. 그리고 레길론의 자책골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1000번째 자책골이라고 합니다. 여러모로 굉장히 비범한 그런 순간이었다고 하는데, 레길론이 이걸 좀 딛고 일어나야 더 큰 선수가 되는 거죠. 아무튼 이날 그 레길론하고 우리가 라멜라를 많이 주목을 하잖아요. 라멜라는 경기 막판에 이제 탕강가 선수가 부상으로 실려나가면서 탕강가 대신에 이제 도어티 카드를 썼어요, 감독이. 그래서 이제 그 라멜라 선수가 투입은 안 됐고요. 근데 아무튼 경기 내용이 안 좋은데도 이 메이슨 감독 대행이 선수 교체 타이밍, 선수 교체를 누구를 시키는지 이걸 잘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초보 감독 티가 많이 나지 않나. 아무튼 이 친구 그 뒤로 계속 정신 못 차리고 엄청 헤매던데, 좀 자책골 뒤로 팀 분위기 자체도 좀 많이 망가졌습니다. 베르베인의 선제골 때문에 아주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고 선수들의 컨디션도 이제 가벼워 보였었거든요. 특히 베르베인하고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이 전반에 괜찮았는데, 좀 이런 상황에서 분위기가 많이 다운이 됐고, 또 벤 데이비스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레길론이 정말 멘탈 잃고 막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초보 감독인 메이슨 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치가 아팠을 것 같아요. 뭐 탕강가를 왼쪽으로 옮기고 뭐 도어티나 오리에를 투입할 수도 있었겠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레길론은 이제 풀타임을 뛰었죠. 예, 정말 활약했다는 말은 못 쓰겠네요. 전반전 점유율은 토트넘이 6대4로 앞섰습니다. 전반전 슈팅 숫자는 무려 거꾸로 2대 11이었어요. 특히 전반전 10분 이후에는 토트넘 슈팅 자체가 전혀 없었습니다. 레길론 자책골 이후로 팀이 좀 여러 가지로 꼬였어요. 예, 레길론은 뭐 레길론대로 좀 엉망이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18호 골을 엄청 기대를 했는데 그럴 만한 상황 자체가 좀 만들어지질 않아가지고 정말 좀 답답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정말 고구마 몇 개 삼킨 그런 기분이었고, 저희 입중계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하셨는데 <laughs> 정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애정, 축구에 대한 사랑 이런 것 때문에 보신 거지. 정말 토트넘이 경기 중간에 현지 중계팀이 올 시즌 공격 포인트 상위 랭커들을 보여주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손흥민하고 해리케인하고 이 둘이 1위, 3위거든, 지금 공격 포인트. 이 두 선수를 데리고 토트넘의 성적이 이거밖에 왜 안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그런 시합이 아니었나. 이날 애스턴빌라도 경기 그렇게 잘한 거 아니었거든요. 슈팅 숫자만 보면은 뭐 20대 10으로 2배 차이 났다고는 합니다만 유효 슈팅 4개밖에 없었어요, 아스톤빌라가. 그러니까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토트넘에 비해서 아스톤빌라 선수들이 굉장히 잡생각이 없고 다이렉트하다는 거죠. 토트넘은 속공 가능한 상황이 아니면 엄청 돌아서 나갑니다. 앞에 갔다가 막히면 다시 맨 뒤로 돌아와요. 아주 느리고 답답합니다. 반면에 애스턴빌라는 일단 상대 진영으로 공이 넘어가면 뒤를 보기보다는 어떻게든 그곳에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공격 숫자도 많이 늘리질 않고 빼앗기든 말든 슈팅 때리고 내려옵니다. 근데 토트넘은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 아무 의미도 없는 볼 소유에 집착을 하면서 마무리 시도를 안 해요.
차라리 그렇게 내려와서 최종 수비까지 올 거면은 그 위쪽에서 어떻게든 마무리 시도를 하면 좋을 텐데, 그게 굉장히 좀 깝깝합니다. 좀 이해가 좀 안 가고. 게다가 마지막에는 자존심의 상처도 좀 받았을 거예요. 애스턴빌라가 남은 경기가 좀 큰 의미가 없는 순위권이기 때문에 뭐 그렇기도 합니다만, 경기 막판에 2003년생, 2002년생 연달아 투입을 했습니다. 심지어 그 중에 2003년생한테는 토트넘이 골대샷까지 허용을 했어요. 그리고 하지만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뭐니 뭐니 해도 마지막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게 뭡니까? 해리케인이 토트넘에 이적 요청을 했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경기 전부터 원샷 엄청 들어가고 경기 중에도 카메라가 많이 잡았어요. 경기는 잘 못했지만. 그런데 또 이 경기가 토트넘이 올 시즌 마지막 홈경기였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이적 요청을 한 것으로 알려진 해리케인이 올여름에 정말 팀을 떠나게 된다면 이게 마지막 홈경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인지 해리케인이 경기 끝나고 나서 혼자서 팬들에게 뚜벅뚜벅 박수치면서 걸어가는, 지그시 팬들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는데, 아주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그런 눈물이 그렁그렁한 표정이어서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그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지에서는 레비 회장이 웬만한 이적료가 아니면 절대 보내지 않을 거다, 이런 추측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케인하고 레비하고 한번 붙을 거다, 이런 <laughs> 보도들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무튼 뭐 케인도 케인입니다만 케인이 나가고 말고 상관없이 손흥민 선수는 꼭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오늘 그런 <laughs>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정말 토트넘. 네. 자, 이로써 하루 전 첼시가 레스터를 잡으면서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은 0.1%에서 이제 0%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제 유로파리그 진출권마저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올 시즌 리그 6위까지 이제 유로파 티켓이 주어지는데, 지금 순위 보면 챔스 티켓은 물론 지금 뭐 첼시, 레스터, 리버풀 이렇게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경기가 진행되는 팀들이 있어가지고 이 후토크를 보시는 상황에서는 상황이 조금 바뀌었을 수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뭐 유로파 같은 경우에는 웨스트햄, 토트넘, 게다가 에버튼, 뭐 상황에 따라서는 아스날까지도 좀 도전을 할 수가 있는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상황에 따라서 지금 8, 9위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시즌 마쳤을 때. 자, 마지막 상대가 이제 레스터 시티입니다. 레스터 시티는 지금 챔스 티켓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는 그런 경기여서 토트넘에게는 아주 쉽지 않은 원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우리에게는 손흥민 선수의 시즌 18호 골, 시즌 18호 리그골을 기대하는 그런 목적을 가진 경기입니다. 참 지금 생각해도 그 시절에 차붐 34경기 17골. 와, 이 기록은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예. 아직 손흥민 선수가 동률입니다. 아직 그 경신은 못했어요. 타이 기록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역사적인 기록 수립에 성공을 할 것인지 입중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폴리티비였고요. 저는 서형욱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뿔빠.